자, 바로 정면에 보이는 여기 상가가 있습니다. 공고문에 보면 여기가 생텀 쓰리, 생텀 삼. 네, 보이는 부동산 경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쓸만한 물건 하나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늘 물건은 근린시설, 근린상가, 사무실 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구분 등기가 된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현장에 가보니까 비교적 상태도 좀 양호했고요. 앞으로 조선업이 좀 살아났을 때 수요가 충분히 있을 법한 그런 물건이었고, 또 물건의 상태나 현황 대비 정말 많이 떨어졌어요. 거의 뭐 팔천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사십 평이 넘는데, 어, 그래서 저희가 현장에 다녀왔는데, 어, 한번 현장 한번 둘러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실사용 용도로 보셔도 괜찮고, 사십이 평이거든요. 삼 층을 뭐 거의 온전히 쓸 수 있는 그런 용도고, 내부 상태도 사무실 용도로 좀 깨끗하게 되어 있는 듯 해서 실사용 및 그리고 조선업이 되돌아왔을 때, 회복했을 때 임차 수익 형태로 가져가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서 소개를 좀 드립니다. 자, 물건의 위치 보겠습니다. 여기가 한화오션입니다. 구대우조선이죠. 어, 최근 뉴스를 보니까요, 한화오션하고 한국조선, 그러니까 현대죠, 울산 쪽에, 그쪽에 이제 양강체제로 수주를 이렇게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인구 유입도 좀 기대가 되고, 그리고 지금이 이제 거제 경기가 좀 바닥이다, 그런 얘기들이 조금씩 이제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체감상 그렇게 느끼는 분들도 계시고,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계속 유입되고 있으니까 조금씩 나아져 간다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내국인까지 들어와 가지고 조선업이 수주량을 커버할 수 있을 정도 되면 다시 제이의 부흥기가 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데요. 어찌됐건 올해 지나고 내년 상반기를 지나게 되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실 제 예상은 올해쯤으로 봤었거든요. 근데 올해를 넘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럼에도 인구 유입이 조금씩 조금씩 현실화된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있어요. 뭐 다가구나 원룸들이 또 점점 차고 있고, 기존에 비해서. 물론 뭐 상태 안 좋은 것들은 여전히 안 좋지만 인구 유입에 대한 기대, 그리고 바닥을 쳤다는 그런 어떤 기대감, 그런 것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대우조선 해양, 구대우조선 해양이죠. 한화오션의 북측편에 자리하고 있는 이 옥포동이 되겠고요. 조선업의 흥망성쇠와 같이 하는 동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중심부쯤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중간점이죠. 옥포항하고도 가까운 위치이기도 한데요. 자, 좀 확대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 자, 생텀 일, 이, 삼, 일, 이, 삼 거의 똑같이 이렇게 세 개 동이 있는데, 오늘은 생텀 삼 이 근린시설에 삼 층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총 칠 층 중에 사, 오, 육, 칠 층은 주택이고 일, 이, 삼 층은 이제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 차선 도로인데 사 차선 도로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오늘 물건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road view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가 사 차선 이제 도로거든요. 상가들이 밀집해 있고 차들이 다니는 사 차선 도로인데, 요 바로 안쪽에 요거, 요 건물입니다. 조금만 들어오면 바로 여기 보이시는 이 근린주택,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텀 쓰리라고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이 층 있고 오늘 물건이 요 삼 층 보광종합건설, 보광주택건설 돼 있는 요 건물이 오늘 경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외관 상태 양호하고요. 이천십일 년에 준공했는데 외관도 괜찮고 내부도 비교적 깔끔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사용자분들은 괜찮으실 것 같고요. 실제 전용 면적이 사십이 평 정도인데 팔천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거든요. 뭐 요즘 사무실이나 그런 게 많다고는 하지만 저희도 여기 거제 와서 사무실을 좀 알아보러 <laughs> 다녔는데요. 깔끔하고 크면서 괜찮은 그런 물건은 별로 없어요. 다 오래되고 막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 그런 상가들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손 안 대고 들어갈 정도의 깔끔한 사무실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실사용자분들 그리고 월세 수입을 염두하시는 분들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아래쪽에 주차는 한 여섯 대 정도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 안쪽으로 일방 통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큰 도로에서 들어올 때 일방로 형태로 옥포동 시내 쪽으로 이렇게 연결이 쭉 되어 있습니다. 저쪽 메인 도로 쪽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어쨌든 이 외관상에 보이는 이 삼 층 보광종합건설, 보광주택건설 요 사무실이 경매로 나왔다 보시면 되고, 그 위에는 이제 주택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어, 상가들 지금 사십이 평인데 전용 면적이 어, 월세 수익은 얼마나 될까? 어, 보시면 좀 깔끔한 상가 있잖아요. 그게 한 삼십 평, 삼십이, 삼 평 뭐 이렇게 되면 천에 칠십 정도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은 천에 한 팔십 정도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십이 평이니까요. 그리고 조금 빨리 뺄라 그러면 천에 칠십 정도. 뭐 개인적인 생각은 칠십오에서 팔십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팔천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싸죠, 그죠? 월세를 놓으면서, 어, 지금은 월세를 좀 싸게 빼면서 유지를 하다가 조선업이 좀 되살아나면 매매 또는 임차료를 좀 더 올려가지고 그렇게 수익화해 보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것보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삼, 사십 평 상가 찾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실수요자분들, 그런 분들이 보시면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장평에 사무실 안 구했다면 이런 것도 아마 매입 여부도 고려해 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로 사무실은 깨끗하고 조금 넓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 괜찮으실 것 같고요. 월세 수익을 조금 더 가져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반을 쪼개서 반반 이래 가지고 나눠서 세를 놓으면 월세 수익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엘리베이터 있고요. 내부 상태 양호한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주변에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칠십, 팔십 합니다. 이 정도 크기면 내부 깨끗하고 하면.
자, 그리고 어, 바로 경매 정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사건 번호가 이공이일 타경 이만 팔천구백칠십팔 번 옥포동 오백칠십사 다시 십오 센텀 쓰리, 쓰리 건물에 삼백일 호가 되겠습니다. 근린상가고요. 대지권 있고 건물이 사십이 점 이 평입니다. 감정이 이억 천사백인데요. 현재 팔천칠백까지 떨어졌어요. 칠월 이십사일 길 잡혀있고요. 싸죠? 상당히 쌉니다. 자, 그리고 내부 입구에 문이 잠겨 있어 가지고 내부는 좀 보기가 어려운데요. 자, 내부는 뭐 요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깔끔하죠, 비교적. 밖에서 보면 보입니다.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는데 문이 잠겨서. 자, 대략적으로 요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요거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요것도 포함입니다. 보시면 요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정문인데 요쪽에 지금 문이 하나 더 시건이 돼 있는 거거든요. 요쪽은 아마 창고나 다른 용도로 쓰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른쪽에 번호키 되어 있는 그 호실도 같이 매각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내려보시면 특이사항 없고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주거 및 상업 용도 다 가능하고요. 개인적으로 사무실 아니면 학원, 뭐 기타, 뭐 보험이라든지 금융 관련한 사무실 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건설회사 사무실, 조선 관련업 사무실, 앞으로 인구가 늘어나면 그런 외주업체들이 또 사무실을 구할 텐데 그런 용도로 좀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다만 안에 집기들이 있기 때문에 낙찰 뒤에 인도는 하셔야 됩니다. 직접 하시든 뭐 저희한테 의뢰를 주시든 협의를 해서 짐을 빼든 안되면 강제 집행을 해야 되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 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가보시면 올 오월 달까지 기준으로 해서 관리비가 오백만 원 정도 체납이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공용 부분의 관리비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뭐 지금은 이래저래 뭐 한 육백 조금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고 그 비용까지 고려하셔서 입찰가를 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기를 둘러본 이유는 사무실 이번에 많이 보러 다녔거든요. 저희도 주차 여건도 좀 괜찮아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 찾다 보니까 여기는 비교적 괜찮겠다. 크게 손 안 대고 삼 층을 단독으로 쓸 수 있으니까요. 그런 면에서 좋겠다 해서 저희가 한번 둘러보게 됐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현장 한번 가보시고 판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대리입찰 및 명도 저희가 대신해서 도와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 의뢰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현장 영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상복합 건물의 삼 층에 경매물건이 나왔고요. 삼 층이 되겠습니다. 자, 주차 공간은 한 여섯 대 정도 될 수 있도록 주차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오, 칠은 어, 주거용인 것 같고요. 일, 이, 삼 층이 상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정면에 보이는 여기 상가가 되어 있습니다. 문은 잠겨 있고요. 안에 보이시나요? 안에 시설은 깔끔합니다. 일반적인 건설회사 사무실로 쓰여왔던 곳입니다. 사십이 평이고요. 자, 이쪽 편에는 화장실도 보이고요. 지금 전기가 작년부터 끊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복도, 네, 복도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뭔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뭐 창고인가 싶기도 하고. 자, 보시면은, 어, 경매 법정에서 법원에서 온 안내문하고 이런 것들이 쭉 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 십이월부터 전기가 끊겼음을 작년 십일월이네요. 예, 알 수가 있고, 공고문에 보면 여기가 생텀 쓰리, 생텀 삼, 이 상가 번영회장, 여기서 미납금이 올해 오월 기준으로 오백팔십만 원, 지금은 뭐 육백 넘을 수 있겠네요. 그렇게 미납 관리비가 있다라는, 음, 공고 안내문이 있습니다. 육백 조금 넘게 관리비를 낙찰자가 공용 부분인 듯 하니까요, 납부를 해야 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무실은 집기류가 아직까지 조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낙찰 뒤에는 자, 인도 작업이 필요할 듯 보이고요. 아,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